아, 나 찍었나? 아니, 가게에서 파는 거지 뭐야 이게.
맞아.
현주 이거 삼겹살 계란말이.
계란말이요?
삼겹살 계란말이. 곰베이가.
이거, 이거.
그거는 그거지, 볶음이지.
야끼소바. 그래.
도가리.
음, 맛있어.
근데 저게 들어가는 그 소스? 그거랑 이거랑 똑같아. 아, 이거 넣고 그냥 볶는 거 같아.
음. 근데 맛있다.
응.
음.
볼래? 근데 그래도 의외로 여기 아, 나 찍었나? 적응했나 보네. 와우, 존맛탱이지.
이거 맛있어.
그래서 맥주랑 먹는 거야. 그래봤자 그거 뭐지? 개수 제한이 있었다는데.
인당 네 병.
어.
어? 응.
그냥 가게에서 파는 거지 뭐야 이게.
맞아.
그 뭐지? 스테이크인가?
똑같은 거야?
스테이크인가 그렇긴 한데 야채가 안 들어가고 진짜 그것만 들어가.
응. 스테이크 그만 들어가?
아니 또띠아, 그다음에 계란 지단 넓은 거, 그다음 거기에 베이컨은 베이컨 몇 줄, 스테이크는 스테이크 몇 줄.
어, 진짜?
달라.
그럼 이거 먹어볼래, 그럼.
음. 랜덤이다. 어, 스테이크는 적혀있네.
랜덤 아닌데? 내가 이거 먹을게. 어, 진짜네? 이렇게 생겼네?
요거만 사는 거 아닌가 몰라. 먹어봐, 잡숴봐.
어, 좀 잘라봐야지, 그럼.
잡숴봐 일단.
내가 잘라볼게.
아, 욕할 것 같아.
욕할 것 같다고?
음, 치즈는 shred 치즈.
야, 이게 뭐야? 이거 얼마야, 그래서?
대신 싸지. 아침 이거 열한 시까지만 주문 가능한 거야.
응? 이, 이게 다야?
음.
응, 응,
이거 간단한 아침 한 끼 식사 대용으로.
음, 좋아.
음.
음, 만족.
막상 먹으면 또 괜찮아?
음,
음. 반찬 먹고 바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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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괜찮네.
얼마야, 하나에?
베이컨 에그 치즈가 삼천백 원 단품.
음,
얘가 스테이크가 사천백 원인가? 음.
삼천 원? 음, 음,
근데 나머지 뭐 비레티나 이런 거 있잖아. 얘네 단품은 그래도 육천 얼마더라.
음,
그냥 금방이네.
음. 근데 먹어봐, 맛있어. 근데 언제까지?
잘 자려고 씻었니?
응.
어, 뭐 하나 꼴찌기 잘했다. 잘했다.
바람 불잖아.
어. 어? 얘는 우리랑 똑같은 그건데?
신형이다. 응. 오,
아, 진짜 너무 답답하네.
그, 다 왔다.
이름이 뭐라고? 솔트빌?
응, 빈솔트 저거 같은데?
아, 빈솔트? 쟤 맞아? 건물도?
응, 응. 나 그래서 걸어가서 가야 되나 보다. 그치?
에? 진짜로?
여기다가 주차해놓고 그런 거 같지 않아?
아, 진짜? 원래 못 들어간다고?
응. 미쳤다. 새들 봐. 응. 도망가야지.
왜 절로 들어가?
얘는 salty 보이지? 소금. 그래서 입으로 먹으면 된대.
진짜?
빨대로 말고.
어, 맛있겠다. 진짜 누룽지.
응. 어, 멋있다. 얘가 온다, 그치?
내가 맞지?
어머, 맞잖아.
어?
빠른, 빠른 공기의 흐름. 위가 빠르잖아.
어, 없어? 다 버렸다. 어, 있다. 어, 춥긴 하다. 응? 춥긴 해.
추워.
거기 삼십삼 호 갈까, 거기?
삼십삼 호?
삼십삼 호 할머니 칼국수.
어, 어, 어떻게 쳐요?
삼십삼 호 할머니 쳐봐. 칼국수.
삼십삼 호?
응.
가면 돼?
응.
오, 저, 쟤도 저기 들어가네.
다 여기. 아, 바람 봐. 미쳤다.
응.
<laughs> 머리 위로.
아, 이렇구나. 네, 그래. 아, 우와.
오, 미쳤다. 오, 맛있는 냄새나.
우와. 우와. 칼국수는 여기 놔둬야겠다.
좋아.
여기 놔둬도 돼? 이렇게?
응. 아, 이렇게 떨어지는구나.
응. 응.
피자다.
응.
먹어볼게.
아니, 근데 왜 오늘은 첫날이야, 얘네?
아, 히바리가 천안이었나 봐.
음. 응? 아, 또 내가 또 파전 맛있는데 또 한번 데려가야겠다.
어디?
우리 아까 송탄 아이씨 거기로 해서 고속도로 출발했잖아.
응, 응.
거기 아까 내가 현재 여기 자주 먹는 닭게장집이야 했던데 기억나?
어, 맞아. 봤어. 길에 있던 거.
거기에 파전을 파는데, 근데 파전이 아니라 정확히 말하면 고추전이네.
응.
진짜 맛있어. 짱 바삭바삭.
이거?
응. 네, 고맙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얘도 찍을 거야?
좋죠.
이거. 음, 미쳤다, 미쳤다.
같이나.
음.
김치가 살짝 맵다. 와, 대박. 안산 오천. 안산 뷰 좋다.
오케이, 브레이크 됐어.
오케이. 가볼까?
예. 가요?
이, 가자.
과일은 먹을 거야? 집에 키위 다섯 개 있어요.
과일? 어.
왜 만 원이에요?
아니, 호추 그거 해야지. 적립.
뭐야? 오. 이란이 저렴해요. 얼마라고 정확히? 우와, 개싸.
그치.
우와. 빨리 먹게 먹.